할렐루야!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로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의 말씀은 갑은 재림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했더랬죠. 주님 재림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첫 번째, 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 오시라에 다 됐다. 그것 때문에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그리고 두려워한다. 그건 바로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준비가 덜 된 사람. 그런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다 됐다, 멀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냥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얼마만큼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그 날이 가까웠다. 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는 것이죠. 준비를 철저히 하고 되면 가까울수록 더 고맙지요. 그래서 재림에 대해서 첫 번째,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두 번째는요, 결국은 재림은 배도가 있은 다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게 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배도가 있고 이어서 멸망의 아들, 본격적인 멸망의 아들, 불법자가 나타나는데, 배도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멸망의 아들은 본격적인 아들은 나타나지 않았죠. 그러나 누군지는 대략 짐작하고 다 된 거지 이게요. 그래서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야 그때서야 재림하시는 건데, 그때 바로 세 번째 불법자 멸망의 아들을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의 검으로 그를 죽이시고 그리고는 강림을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재림에 대해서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우리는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음 있는 자가 되거라. 미리 준비한 자가 되거라. 믿음으로. 두 번째는 재림하시는 것이 그냥 이런 것이 아니라 일단은 배도가 있고 그러고 나서 본격적인 멸망의 아들 불법자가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오시는 것이다. 그런데 멸망의 아들 본격적인 아들은 짐작은 하고 있지만 아직은 대충은 알고 있지요. 그래서 이미 다 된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는 결국은 주님께서 불법자를 죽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다가 죽이시고 결국은 강림하신다. 네. 그러면 심판하시는 것이죠. 자, 이런 말씀을 나누는데 오늘은 무슨 말씀인가? 나번을 봅니다. 어떤 자를 심판하시는가?
결국은 주님께 재림하셔가지고 심판을 하시는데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뭡니까? 산자가 되어야 되겠죠. 믿음이 있어서 영의 산자가 될 때 그때는 우리는 심판의 면에서 천국 가는 것이고, 믿음이 없어서 영의 죽은 자는 결국은 심판을 받는 것. 자, 그렇게 하시고 9절로 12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어떤 자를 심판하시느냐? 첫 번째, 악한 자의 임함은 불법한 자지요. 멸망의 아들, 본격적인 악한 자가 나타나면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아멘. 바로 악한 자가 나타나면 그때는 그를 통해서 사단의 역사하는 것이죠. 사단의 역사를 따라서 사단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큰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것이죠. 표적도 보이고요. 거짓 기적, 속이는 것이죠. 바로 목적은 바로 뭐냐? 거짓 기적을 통해 속이는 거. 거짓 기적과 그 다음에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아멘. 그래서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결국은 악한 자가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불의의 악한 속임으로 결국은 임하는데 누구한테냐? 멸망하는 자들에게, 믿음이 없어서 영이 죽은 자들에게 이게 임하는데, 왜냐고 하면 이는 저희가 멸망하는 자들이죠. 심판을 받아가지고 지옥 형벌을 받을 자들이죠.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아멘. 진리된 주님의 사랑을 받지 않았다. 십자가 사랑까지도 거부합니다. 받지 않았어요.
그대로 큰 사랑, 측량할 수 없는 사랑까지 보여주셨는데도 관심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을 받지 않아서 결국은 영이 죽은 자가 돼가지고 구원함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악한 자를 통해 사단의 역사를 해가지고요, 그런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아멘. 결국 이와 같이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을 통해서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아 구원함을 얻지 못할 자들, 네, 바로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이 유혹을 받도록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진리를 믿지 않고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 대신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거짓 것을 믿는 것이죠. 거짓 기적을 통해서 야, 저 악한 자가 진짜로구나. 응? 그래서 거짓 것을 믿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그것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진리 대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결국 하나님과 불의를 좋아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사단이 시키는 대로 이 사람이 영이 죽은 자로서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요, 어느 날 주님께서 사단이 돼가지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계획이죠. 그러면 이와 같이 뭡니까? 이런 불의한 자들 갖다가 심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런 것을 전제를 해가지고 우리 모두 다 심판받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지 않고 진리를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이런 걸 미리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면서 그래서 결국은 주님께서 심판하시고 악한 자를 통해서 이와 같이 큰 역사를 행하심으로써 허락하심으로써 이와 같이 진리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진리를 믿지 않는 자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결국은 심판받으니까 다 예수를 믿는 자가 되거라. 오직 예수, 오직 믿음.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되는 유일하신 길, 유일한 진리가 되고 유일한 생명 되시는 주님만을 믿어야 된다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으로 심판하시느냐? 첫 번째, 진리를 믿지 않는 자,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믿음이 없이 영이 죽은 자이기 때문에 영이 죽은 자는 심판을 받는 것이죠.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때 죽은 자가 심판을 받게 되는 것. 두 번째는요, 13, 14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두 번째, 어떤 자를 심판하시느냐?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아멘. 주의 사랑하는 하시는 형제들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주님께서 사랑하신 십자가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것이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영이 살았기 때문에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바로 우리 일꾼들, 바울과 우리 일꾼들이 항상 데살로니가 교인들 믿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 항상 감사니까 이거는 인간적인 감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감사가 되는 것이죠. 일꾼들이라서 하나님께서 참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도록 하심으로써 영원하고 참된 영적인 감사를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것이 마땅한데, 왜냐 그거 어디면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바로 구원을 얻게 하셨는데 어떻게 했느냐? 처음부터 너희를 택해 주셨죠. 십자가 사랑을 전했더니, 복음을 전했더니 관심이 있어 찾아 나옵니다. 관심 갖지 않고 도망가는 사람들은 받지 않는다는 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처음부터 말씀을 전할 때 바로 그들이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해 주신 것이 처음부터 너를 택하사 택해 주시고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죠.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 세상 사람 구별된 자, 그들은 죽은 자, 바로 택함 받은 자는 성령의 능력 가운데 거룩하게 구별된 자가 돼 산 자로 해주시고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해서 뭡니까? 더욱더 성령의 도로 쓰임받아 더 믿음을 성숙하게 큰 믿음 받도록 함으로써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서 일꾼들을 도구 삼아 하나님께서 하신 거라서 결국은 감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되겠죠. 항상 하나님께 참되고 영원한 참감사로다 하나님께 감사를 한 것은 왜냐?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 택해 주시고 거룩하게 하심으로 죄를 믿게 하신 것이지요. 하심이니 그 다음에 이를 위하여 이것 때문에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걸 위해서 우리의 복음으로, 아멘. 우리의 복음, 일꾼들의 복음이 아니라 일꾼들을 통해서 주신 복음이죠. 일꾼들을 도구 삼아서 성령께서 주신 생명의 복음, 죽은 영을 살리는 복음, 주님께서 돌아가시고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사명으로 부활하신 바로 복음의 내용, 바로 이것을 전해주신 것이죠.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불렀더니 어떻게 됩니까? 찾아왔습니다. 택함 받은 것이죠. 불러주게 택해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주님 기뻐하시는 것이죠. 당신의 사랑을 받는 자, 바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주님의 영광이 그들의 영광, 믿는 자의 영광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것도 항상, 그것도 자기를 위해서, 너희 믿는 자들을 위해서. 그래서 어떤 자를 심판하시네. 두 번째, 믿지 않는 자를 심판하시되 결국 믿는 자들은 구원으로 심판하시는 것이죠. 구원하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15절로 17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소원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세 번째, 어떤 자를 심판하시느냐? 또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세 번째, 이러므로 형제들아, 믿음의 형제들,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아멘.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어떤 핍박과 환난이 온다 하더라도, 어떤 유혹이 온다 하더라도 그런 데 흔들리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 받은 유전을 지키라. 바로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 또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성경 말씀 편지로 가르침 받은 유전을 지키라. 아멘. 바로 아직 받을 것을 되면은 그것을요 내 거로 만들도록 참 반복을 하고 반복을 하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 내 거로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 내 거로. 그래야지 이걸 갖다가요 남과 경쟁해서 욕심내가지고 많이 하려고요. 그거 받은 거로 끝나지 않고 여기가 듣고 저기가 듣고 저기 가서 보고 왔다 갔다 합니다. 위험한 것이죠. 열등생일수록 공부생 하는 학생들도 열등생일수록 가르침 받은 걸 내 거로 만들지 않고 자꾸 욕심을 해서 꽤나 잘하는 것처럼요 많이 어렵게 합니다. 그렇게 원래 꽤나 많이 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이죠. 어렵게 하는 사람은 결국은 성공자가 못 되는 것입니다. 특히나 신앙도 마찬가지, 마음이 욕심으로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 하나만이라도 반복을 해가지고 내 거로 소화를 할 그건 지키는 것이죠. 그러면 좁고 깊게 해야 그래 성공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그래 굳게 지키는 것이죠. 믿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유전을 지키라. 그냥 참 욕심내가지고 기웃기웃 하지 말고. 그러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아멘. 주 예수님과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 영원한 위로, 영적인 위로가 되는 것이죠. 믿음을 통해서 주시는 위로가 되죠. 믿음이 있으면 든든해가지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힘을 얻는 것이죠. 영원한 위로, 믿음을 통해 주시는 것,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 천국 소망이 좋은 소망이죠. 참다가 영원한 영적인 소망, 천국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아멘. 우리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도록 해주셔가지고요. 주님의 사랑을 통해서 이래가지고 믿음을 받으니까 위로가 되죠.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고 믿음 받는 기회로 보이고요. 핍박과 환난이 온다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좋으신 그분이 허락하신 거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내가 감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큰 위로, 그 다음 내 소망은 세상 것이 아니하고 인간으로 내가 잘 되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런 것이 소망이 아니고, 전엔 그랬지만서도 철없을 때는요. 그러나 이제는 영적 철들었기 때문에 그건 다 그림자, 가짜, 허상인 것을 알아서 이제는 영적이고 참되고 영원한, 보이지 않지만 바로 그 참되고 영원한 것임을 알기 때문에 천국 소망 가운데서요 갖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일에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것이요. 너희 마음을 믿음 가운데 위로해 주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 이건 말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말씀이죠. 선한 일은 하나님의 일, 말도 선한 말도 하나님의 말씀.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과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죠. 그러려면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선한 일을 도구로 쓰임 받아 하게 되고, 믿음이 있어야 그 말씀을 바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굳게 잡아주시는 거지, 끝까지. 그래서 어떤 을 심판하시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는 끝까지 믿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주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정리합니다. 자, 어떤 자를 심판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첫 번째, 진리를 믿지 않는 자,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두 번째는요, 믿는 자, 영의 산 자는 심판 대신에 구원을 얻게 하시고, 세 번째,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 산 자가 되어야만 되겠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믿는 자가 되고, 그래서 구원을 받으며 또 더욱더 주님께서 우리는 그날까지 더욱더 믿는 자가 되고자 애쓰고 수고하는 온 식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